제일 아마 근데 다른 원장님들도 체감을 하고 계시는 게 이번 코로나 1년을 지내면서 아이들 격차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어요. 근데 당연히 제가 이제 독서 논술학원이라서 그렇게 느끼는 것들도 있지만 제일 큰 차이를 제가 느끼는 부분은 아이들 독서력, 독해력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같은 학년이어도 사실은 이게 같은 학년이라고 거의 볼 수 없을 정도의 차이가 느껴져요. 그래서 학부모님들 중에 저희 학교, 초등학교 교사이신 분들도 몇 분이 계시는데 이제 통화를 해보면 정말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걱정이 많이 된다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보면 아이들이 일단 읽기와 멀어진 친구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이게 매튜 이펙트라고 하거든요. 가진 자는 더 <laughs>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하게 되는, 독해력이 되는 친구들은 그걸 발판으로 계속해서 쌓아나가는데 그게 안 되는 친구들은 이제 계속 가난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초 학력과도 연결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설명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더니 또 걱정하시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잘 맞아 떨어졌던 부분이 아닌가. 특히 반복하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선택한 부분이 있고요. 독해 훈련을 한다고 했을 때 꼭 이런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런 요소들이 다 잘 매일국어에 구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만족도가 너무 높죠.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일단 초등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 교과서 지문을 가지고 훈련한다는 게 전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교과 지문을 가지고 훈련을 하니까 여러 가지 효율적인 부분들이 생기겠더라고요. 일단은 교과 지문을 뭐 예습을 하건 복습을 하건 했던 친구들은 학교 수업을 할 때 분명히 거기에서 이점이 있을 거고, 또 아이들에게 필요한 단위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채워진다는 게 너무 좋아서 크게 고민 안 하고 <laughs> 그래서 이제 매일국어를 바로 이제 감행을 했죠. 저는 다독 위주의 이런 문화가 오히려 아이들의 정독을 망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시간은 없는데 책을 많이 읽어야 상을 주니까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이 별로 없어요. 일단 대충 읽어서 그냥 읽었다고 하거나 아니면 읽지도 않고 그냥 책만 빌려서 다시 반납하거나 이런 방법들이거든요. 사실은 이런 게 결국에는 반복되면 이 친구는 계속 그게 습관이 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깊이 있는 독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는 이제 아예 깨부수는 것부터 수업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읽는 과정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는 이제 문학과 비문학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일단 문학이랑 비문학은 접근 방법이 애초에 다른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꼭 학부모님께 설명을 드리고, 또 애초에 그리고 문학을 잘 읽으려면 독해가 잘 돼야 되는데 그 기초를 다질 수 있는 훈련이 저는 이제 비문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래서 비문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훈련이 된 친구들이 문학도 더 잘 읽을 수 있다고 저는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문학은 이제 저희가 감상이라고 하잖아요. 감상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읽은 것을 토대로 내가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창출해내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건데, 그걸 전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대로 된 이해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이해 과정이 필요한 게 독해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설명을 드릴 때 그래서 이런 비문학 독해를 통해서 이제 좀 기초나 이런 것들을 잘 쌓으면 문학 독서를 할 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 공부하는 과정에서도 꼭 말씀을 드리는데, 스스로 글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은 친구들은 절대 자기주도 학습이 되지 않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아직 영상이나 이런 게 많이 발달됐다고는 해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저희가 공부를 할 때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매체는 결국에는 어떤 글이거든요. 네, 활자 매체를 통해서 저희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독해력이 안 되는 친구들은 평생을 사실은 남에게 기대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항상 말씀을 드려요. 읽기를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죠. 매일국어를 저는 처음 도입하게 된 계기도 그렇고, 기존에 있는 친구들한테, 저희 기존에 있는 친구들한테 더 효율적이고 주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이거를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도입을 하실 때 목적을 계획을 하실 때 지금 있는 친구들에게 어떤 것을 더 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시고 도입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프로그램을 똑같이 공급을 하더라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영어 학원이면 영어 학원에 맞게, 수학 학원이면 수학 학원에 맞게 얼마든지 이 훈련을 customize 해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훈련을 했을 때 훨씬 더 만족도도 높을 거고 효과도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짧은 기간으로 운영을 했지만 분명히 이 프로그램 자체에 굉장히 큰 강점들이 있어서 활용만 잘 하시면 학원 운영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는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본 수업도 원활해지고 훨씬 더 짜임새 있는 수업을 할 수 있게 됐어요.